빨주노초 파남보 레인보우 에이드가 콸콸콸.
자, 취하는 남자 앵글시아 지영역의 노박입니다. 자, 오늘의 음료수 먹방은요, 무지개 레인보우 음료수 이 탄을 준비해봤습니다. 지난번 일 탄의 영상에서 많은 관심을 주셔서 이 탄을 만들게 되었는데요. 일 탄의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은 여기를 클릭해주세요. 일 탄에서는 각종 음료수들로 색깔을 맞추어 액체 상태로 하나하나씩 부어서 만들어 봤었는데요. 이번 이 탄에서는요, 반대로 음료수들을 얼려서 고체 상태인 얼음으로 음료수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준비한 아이스큐브에 음료수들을 따라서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음료수들을 다 따라 봤는데요. 지금부터 음료수들을 얼리고 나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짜잔! 네, 이렇게 음료수들을 이십 시간 얼려봤는데요. 지금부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음료를 얼려서 레인보우 음료수를 만들어 봤는데요. 탄산수를 부어서 레인보우 에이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탄에서보다 훨씬 더 레인보우 색깔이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럼 원샷 도전! 네, 이렇게 레인보우 에이드를 다 마셔봤는데요. 생각보다 너무나 맛있어요. 상큼한 비타민의 에이드 맛이랄까 너무나 맛있습니다. 네, 요즘 상황이나 날씨가 좋지 않아서 모두가 힘드실 텐데요. 비가 온 뒤엔 언제나 맑아지고 무지개가 핀다고 합니다. 다시 아름다운 무지개가 필 거니깐요. 모두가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보시고 싶은 음료수 먹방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연교시 자치협력의 노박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안녕.